여러분, 혹시 마음 한구석이 텅 빈 것 같거나 설명할 수 없는 공허함 속에 갇혀 있다고 느낀 적이 있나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상처를 입고 그 파편들로 인해 마음이 갈기갈기 찢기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 요한복음 5장에 등장하는 베데스다 연못가의 한 남자를 통해 우리 영혼이 어떻게 다시 온전해질 수 있는지 그 깊은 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루살렘 양문 곁에는 베데스다라 하는 연못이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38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병마와 싸우며 물이 움직이기만을 기다리던 한 남자가 있었죠. 38년입니다. 누군가에게는 한평생과도 같은 그 긴 시간 동안 그는 언제쯤 내 차례가 올까? 하나님은 왜 나를 보지 않으시는 걸까? 라며 절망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 한국인들도 역사적으로 참 많은 인고의 시간을 견뎌왔습니다. 전쟁의 폐허 속에서 그리고 보릿고개를 넘으며 언젠가는 나아지겠지라는 희망 하나로 버텨온 그 마음, 그 간절함이 바로 이 38년 된 병자의 마음과 닮아있지 않을까요? 지금 이 영상을 듣고 계신 당신도 어쩌면 경제적인 결핍 혹은 관계의 깨어짐 속에서 하나님, 도대체 언제입니까? 언제 저의 삶에 기적을 일으켜 주실 건가요? 라고 부르짖고 계실지 모릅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보시고 묻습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 질문은 단순히 육체의 질병만을 묻는 것이 아닙니다. 헬라어 원어로 온전함, wholeness, 은 부서지거나 파편화되지 않은 상태, 즉 안과 밖이 하나로 연결된 통합된 상태를 의미합니다. 우리 내면의 상처가 치유되어 더 이상 분열되지 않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온전히 회복되는 것, 그것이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건강함입니다. 진정한 온전함이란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속으로는 피눈물을 흘리는 가식이 아니라 내면의 평안이 겉으로도 흘러넘치는 상태를 말합니다. 주님은 오늘 당신에게도 똑같이 묻고 계십니다. 너의 찢긴 마음이, 너의 불안한 영혼이 다시 온전해지기를 원하느냐? 이 길은 단순히 기적을 바라는 것을 넘어 내 삶의 주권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는 결단에서 시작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며 이 은혜의 여정에 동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메시지가 당신의 영혼을 깨우는 통로가 된다면 이 귀한 복음의 소식을 소중한 분들께도 공유해 주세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첫걸음이자 당신에게 임할 더 큰 축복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내 불행의 원인을 타인에게서 찾으려 합니다. 저 사람이 나를 화나게 했어. 부모님이 나를 이렇게 키워서 내 성격이 이래 라고 말이죠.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각자의 배낭, 냅색을 스스로 책임지라고 말씀하십니다. 갈라디아서 6장 5절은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타인의 고통을 외면하라는 뜻이 아니라 나의 태도, 나의 선택, 나의 성장에 대한 책임은 오직 나 자신에게 있다는 뜻입니다. 누군가 나를 힘들게 할 때 그 사람 때문에 나까지 불행의 구렁텅이로 빠져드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비록 내 삶의 환경이 나를 억누를지라도 그것에 어떻게 반응할지는 나의 선택입니다. 진정한 영적 성숙은 당신 때문에 내가 불행해라는 원망을 멈추고 하나님 안에서 나의 평안을 내가 지키겠습니다 라고 선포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타인에게 휘둘리는 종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이끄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길 원하십니다. 우리의 감정은 자동차 계기판의 경고등과 같습니다. 기름이 떨어지면 주유등에 불이 들어오듯 우리 영혼에 무언가 결핍이 생기면 두려움, 분노, 좌절이라는 감정에 불이 켜집니다. 두려움은 나의 안전이 위협받고 있다는 신호이고 좌절은 내가 목표로 하는 길이 막혔다는 신호입니다. 감정 그 자체가 문제는 아닙니다. 문제는 그 경고등이 켜졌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지 않고 그 감정 속에 파묻혀 버리는 것입니다. 감정, emotion의 라틴어 어원은 밖으로 움직이다, emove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정은 흐르는 강물처럼 우리를 통과해 가야 합니다. 그런데 그 감정이 억눌리거나 고여버리면 그것이 독이 되어 우리의 영혼과 육체를 병들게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질병의 89%가 스트레스와 감정적 혼란에서 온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감정의 노예가 되지 않고 그 에너지를 사용하여 하나님께 부르짖고 해결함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중 많은 이들이 어린 시절의 결핍을 안고 살아갑니다.
충분히 사랑받지 못했거나 부모의 부재로 인해 생긴 마음의 구멍들은 어른이 되어서도 우리를 괴롭히죠. 마치 제가 어린 시절 잦은 이사와 가정의 비극 속에서 고독을 견뎌야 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과거의 아픔이 당신의 미래를 결정하게 두지 마십시오. 나는 상처받은 사람이니까 평생 이렇게 살 수밖에 없어 라는 것은 원수의 거짓말입니다. 과거의 데이터는 당신이 누구인지 정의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당신이 누구인지 정의합니다. 저는 깨달았습니다. 어머니를 원망하고 아버지를 탓하는 것으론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는 것을요. 오직 내가 하나님 앞에서 그 상처를 직면하고 말씀의 생수로 내 영혼을 씻어낼 때만 진정한 자유가 찾아옵니다. 당신의 가문에서 내려오는 저주와 부정적인 습관들이 있다면 지금 이 순간 예수의 이름으로 끊어내십시오. 당신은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이제 정서적 온전함을 위한 7가지 길 중 첫 번째를 나눕니다. 그것은 실망을 올바르게 다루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반드시 실망을 경험합니다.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하고 계획했던 일이 무너질 때가 있죠. 시편 139편은 우리의 모든 날이 이미 하나님의 책에 기록되었다고 말합니다. 당신이 실망스러운 하루를 마주하기 전 하나님은 이미 그날을 견딜 수 있는 충분한 은혜를 준비해 두셨습니다. 실망, disappointment의 어원을 보면 약속, appointment에서 멀어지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원수는 당신이 하나님과의 약속에서 멀어지게 하려고 실망이라는 무기를 사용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하나님만이 당신의 유일한 공급원이십니다. 사람에게 너무 큰 기대를 걸지 마십시오. 목회자도, 배우자도, 부모님도 완벽한 신이 아닙니다. 사람에게 건 지나친 기대는 반드시 더 큰 실망을 낳습니다. 기대를 하나님께로 돌릴 때 비로소 우리는 감사의 마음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길은 실패를 자존감과 연결하지 않는 것입니다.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납니다. 사업이 실패했나요? 관계가 무너졌나요? 그것은 당신의 행동이 실패한 것이지 당신이라는 존재가 실패한 것이 아닙니다.
많은 한국의 부모님들이 성취를 통해 자녀의 가치를 평가하곤 했지만 하늘 아버지는 그렇지 않습니다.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길목에 놓인 이정표일 뿐입니다. 저는 수많은 실수와 시행착오를 통해 지금의 자리에 왔습니다. 실패가 없었다면 저는 하나님을 그토록 간절히 붙잡지 않았을 것입니다. 실패는 우리를 낮추어 오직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게 만드는 가장 큰 축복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부족함과 상처까지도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리십시오. 그분은 그 깨진 조각들로 가장 아름다운 모자이크 작품을 만드시는 분입니다. 세 번째는 과거의 사고방식에 갇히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집안은 원래 이래, 나는 평생 가난할 거야 라는 생각은 영적인 감옥입니다. 사도 바울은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달려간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달려간다, 프레스, 는 단어는 나를 막아서는 저항을 뚫고 나아간다는 뜻입니다. 저의 과거 데이터는 제가 중독자가 되거나 감옥에 갈 확률이 89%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통계 수치에 저의 삶을 맞추지 않았습니다. 밤낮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며 내 머릿속에 잘못된 설계도들을 하나씩 지워나갔습니다. 과거에 당신이 어떠했든 그것이 당신의 종착역을 결정하게 두지 마십시오. 과거는 미래 앞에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위해 준비하신 미래는 당신의 과거보다 훨씬 위대합니다. 네 번째 길은 전체적인 그림을 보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한 부분만 떼어서 보면 비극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어린 시절의 학대, 청년 시절의 방황, 중년의 상실. 하지만 하나님은 이 모든 조각을 연결하여 하나의 거대한 걸작을 완성해 가십니다. 지혜, understanding, 란 내 삶의 모든 사건이 하나님의 거대한 목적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보는 능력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 말씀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원수가 당신을 파괴하려고 던진 돌들이 하나님의 손안에서는 당신의 인생을 견고하게 세우는 주춧돌이 됩니다. 지금 겪고 있는 고난이 너무 커 보이나요? 그것은 장차 당신에게 맡기실 더 큰 사명을 감당하기 위한 훈련 과정임을 믿으십시오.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은 시련이 따르지만 그만큼의 영광도 예비되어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비생산적인 생각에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 8절은 무엇에든 참되며 경건하며 옳으며 정결하며 사랑받을 만한 것들을 생각하라고 권면합니다. 누군가 나에게 준 상처를 계속해서 되새김질하며 복수를 꿈꾸는 것은 비생산적인 생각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영혼을 갉아먹을 뿐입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지? 라는 질문에 갇히지 마십시오. 대신 하나님, 이 상황 속에서 제가 무엇을 배우길 원하십니까? 라고 물으십시오. 부정적인 생각에 소용돌이가 몰아칠 때 그것을 끊어내고 하나님의 약속을 선포하십시오. 당신의 마음이라는 정원에 잡초가 자라게 두지 마십시오. 오직 찬양과 감사의 꽃이 피어날 수 있도록 당신의 생각을 엄격히 관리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 긍정적이고 영적인 사람들로 주변을 채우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장 많이 시간을 보내는 5사람의 평균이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성경 마가복음 2장을 보면 지붕을 뚫고 친구를 예수님 앞에 데려간 4명의 동료들이 나옵니다. 그들에게는 내 친구는 반드시 나을 수 있어 라는 무모할 정도의 믿음이 있었습니다. 반면 주변의 종교 지도자들은 비판하고 정죄하기 바빴죠. 당신에게는 지붕을 뚫어서라도 당신을 예수님께로 이끌어줄 미친 믿음의 동료들이 있습니까? 당신의 비전을 비웃는 사람들, 끊임없이 불평을 늘어놓는 에너지 뱀파이어들에게서 당신의 영혼을 지키십시오. 때로는 거룩한 거절이 필요합니다. 당신을 격려하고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끌어당겨줄 믿음의 공동체 속에 머무십시오. 마지막 일곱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잠언 4장 23절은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지키라는 말은 포로를 감시하듯 혹은 보물 창고를 지키는 파수꾼처럼 엄격하게 감시하라는 뜻입니다. 당신이 무언가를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느끼느냐가 당신의 삶의 돌파구, breakthrough를 결정합니다. 마음은 당신의 미래가 태어나는 자궁과 같습니다.
나는 할 수 없어. 하나님은 나를 버리셨어 라는 생각이 들어올 때 파수꾼처럼 막아서십시오. 대신 선포하십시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나는 왕 같은 제사장이며 거룩한 나라의 시민이다. 하나님의 불담장이 나를 두르고 계신다. 당신의 생각이 바뀌면 당신의 인생이 바뀝니다. 마음의 감옥에서 걸어나와 하나님이 주시는 온전한 자유를 누리십시오. 이제 기도로 나아갑시다. 38년 동안 누워있던 그 남자에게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당신을 지배했던 그 질병, 그 가난, 그 우울의 자리를 이제 당신이 지배하십시오. 하나님, 지금 이 메시지를 듣고 있는 모든 영혼 위에 하늘의 평강을 부어 주시옵소서. 찢긴 마음이 꿰매어지고 파편화된 영혼이 예수의 보혈로 온전해지게 하옵소서. 과거의 사슬은 끊어지고 미래를 향한 소망의 빛이 비치게 하옵소서. 길르앗의 유향 같은 주님의 치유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흐르길 기도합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당신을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이 은혜의 말씀이 당신의 삶에 실제적인 기적이 되길 축복합니다. 평안하십시오. 주님의 사랑이 여러분과 늘 함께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이 당신의 삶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